어, 제가 지난 여름 휴가 중에 읽었던 책 중에 그 세계사에 관한 책이 있었습니다. 세계사에 관한 책을 쭉 읽으면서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요. 아, 역사는 정말 반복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또 중세부터 근대에 이르기까지 어, 나라의 흥망성쇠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보면서 아, 계속 이렇게 반복되고 있구나, 역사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든 생각은 아, 전쟁과 약탈이 없는 시대에 사는 게 너무 감사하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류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국가 간에 그리고 민족 간에 전쟁이 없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지구촌 어딘가에서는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지요. 그런데 그렇게 서로 간에 재물을 빼앗고 서로 간에 목숨을 빼앗는 일이 일어나면 우리는 그런 일을 뉴스로 접할 때 아유 참 안 됐다, 괴롭겠다, 힘들겠다 하고 금방 잊어버릴 수 있지만 그런 일을 삶으로 겪는 사람들, 그런 일을 피부로 겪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말 너무나 끔찍하고 정말 너무나 비참하고 참으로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민족도 전쟁과 수탈, 압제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요. 지금 한 이 오십 년, 육십 년 요 시기처럼 평안한 시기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글로 읽고 있으면 와, 우리 시대에 그리고 우리의 자녀 시대에 그러한 아픔이, 그러한 정말 괴로움의 역사가 반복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기도가 제 입에서 저절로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기드온의 시대는 정말로 너무나 암울하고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슬펐던 시대입니다. 미디안에게 칠 년 동안 압제를 당하며 그리고 약탈을 당하며 정말 아무런 희망 없이 모든 것을 자포자기하고 살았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자기들이 누렸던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나서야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삶의 소망이 보이지 않으며 영적으로도 너무나도 어두웠던 시기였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얼마나 무력하고 얼마나 자기들의 삶을 체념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표현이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본문 십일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아멘. 기드온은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이렇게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는 것이 밀을 탈곡하는 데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나달을 떼어내는 데는 유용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원래 밀은 바람이 적당히 부는 넓은 장소에서 타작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나달과 그리고 겨와 그 알곡을 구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드온이 왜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했는지는 본문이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이 모르게 하려고 그 일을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왜 모르게 하려고 그렇게 했을까요? 알면 뺏어가니까 그렇습니다. 알면 와서 약탈해 가니까 그렇습니다. 당시에 기드온을 비롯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디안에게 무언가를 빼앗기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기정사실로 여겼습니다. 그런 상황을 타개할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맞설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아마 여러 번 맞서고 여러 번 대책을 강구하다가 깨어지고 또 빼앗겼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 반복되니까 그냥 마음속에 생각이 들기로 이번 한 번만 안 걸리면 좋겠다. 그냥 안 걸리고 넘어가면 좋겠다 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안 빼앗기면은 운이 좋은 거고 빼앗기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게 무력하고 체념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생각하기에는 전혀 상황에 맞지 않는 말을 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여호와의 사자는 기드온을 향하여 큰 용사여라고 부릅니다. 큰 용사여. 그렇게 큰 용사여라고 부르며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라고 말합니다. 기드온은 굉장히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내가 큰 용사라고? 내가 어떻게 큰 용사지? 그리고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고? 거기까지 생각을, 생각이 미친 기드온은 십삼 절에서 하나님의 사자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려서 미디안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나와 함께 계시지 않고 우리를 버렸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은 사실 기드온의 억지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이런 고난을 겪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오늘 본문 바로 앞에서 이미 선지자가 다 이야기했습니다. 선지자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와서요, 왜 이렇게 됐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위에 있는 사사기 육 장 칠 절 이하 말씀에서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가 나타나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지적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허락하셨다고 이미 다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은 그리고 기드온은 자기들이 생각, 자기들이 행한 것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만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드온의 말을 들은 하나님의 사자는 십사 절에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보낸다 라고 말하는데요. 우리 십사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아멘. 내가 너를 보내니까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사자의 말에 기드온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기드온의 대답은 내 집은 므낫세 지파에서 극히 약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 극히 약한 아버지의 집에서도 가장 작은 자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저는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한 기드온을 향하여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 십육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할 거다. 그리고 미디안을 한 사람 치듯 한다. 그러니까 넉넉하게 이길 거다. 넉넉하게 승리할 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펴본 이 하나님의 사자와 기드온의 대화를 잠깐 다시 앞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본문 십이 절로 다시 거슬러 올라가면요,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향하여 큰 용사여 라고 부릅니다. 큰 용사여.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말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은 잘 읽어야 됩니다. 어떻게 잘 읽어야 되냐면, 기드온이 큰 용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게 아닙니다. 거꾸로 읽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기드온이 큰 용사인 겁니다.
기드온이 원래부터 큰 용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임하셔서 글을 쓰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기드온이 큰 용사라고 불릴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기드온은 자기에게 들린 그 하나님의 사자의 말을 전자요, 전자로 첫 번째로 들었던, 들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큰 용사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잘못 이해한 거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나는 작은 자입니다. 우리 집은 약합니다. 우리 그 약한 집에서 나는 더 작은 사람입니다. 나는 큰 용사가 아닙니다. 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님 보시기에는 동문서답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너는 큰 용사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지금 큰 용사가 아닌데요 라고 말하는 건 하나님 보시기에는 전혀 엉뚱한 답을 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육 절에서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계신 겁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그때에 네가 미디안 사람을 이길 것이다. 네가 큰 용사여서 원래부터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그때에 네가 이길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기드온은 본인이 말한 것처럼 그렇게 힘이 없는 지파에 힘이 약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기드온의 아버지는 땅을 소유, 소유한 유력한 사람이었고요. 본문 십일 절에 나오지요. 그리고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바알의 제단을 무너뜨릴 때에 기드온이 열 명의 종을 데리고 갑니다. 그렇게 사람들을 부릴 정도로 세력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미디안이 그렇게 약탈하고 수탈을 해갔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염소 새끼와 가루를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릴 정도로 재물이, 재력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충분히 자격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힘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패배감에 계속 억눌려 있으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도 한없이 작아 보이는 겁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자와 기드온의 대화가 지나간 후에 기드온은 함께 하겠다는 하나님의 사자의 이야기를 듣고도 마음속에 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본문 십칠 절에서 표징을 구합니다. 증거를 보여달라는 거죠. 그러자 십팔 절 말씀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예물을 드릴 때까지 아, 떠나지 마시라. 기드온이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내가 예물을 드릴 때까지 떠나지 마시라 요청을 하니까 그 뒤에 여호와의 사자가 어떻게 말하냐면 십팔 절의 마지막에서 내가 내, 너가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라고 대답합니다. 떠나지 말아달라 라는 기드온의 부탁에 네가 돌아올 때까지 여기에 머물러 있겠다 라고 대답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격적이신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이거나 강압적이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인격적이시라는 말에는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상호 소통하시는 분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비인격적으로 혹은 폭력적으로 혹은 강압적으로 일방적으로 우리와 소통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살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며 우리가 구하는 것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각각 사람의 상황을 아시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각각의 사람이 믿음이 바로 설 때까지, 그가 주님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까지 따뜻한 마음으로 기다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기드온에게도 그렇게 응답하신 겁니다. 내가 그렇게 너와 함께 하겠다고 이야기했는데 무슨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거야? 무슨 증거가 더 필요하다는 거야? 라고 책망하시지 않고 알겠다, 내가 기다리고 있겠다 라고 답을 하십니다. 그렇게 기다려주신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예물을 받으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불이 나와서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구약 레위기를 보면은요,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때에 일반적으로 모든 제물을 다 불태웁니다. 그렇게 제물이 다 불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온전히 받으셨다라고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이해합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바친 제물도 그렇게 온전히 불에 탄 겁니다. 온전히 불에 탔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그의 예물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갑작스럽게 등장한 불로 하나님이 그 제물을 다 태우셨다는 것, 하나님이 그 제사를, 제물을 받으셨고 또한 기드온의 그 마음을 받으셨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기드온의 하나님 이해가 참 아직까지는 너무나 단순한 수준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으면 하나님, 하나님의 사자가 당신이 말한 게 사지, 사실이면 표징을 보여달라고 이렇게 구하더니 정말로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의 사자라는 것을 깨닫게 되니까 덜컥 겁이 났습니다. 믿게 되니까 겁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이제 죽게 되었다. 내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으니까 이제 죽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너무나 단순한 생각 아닙니까? 여기서 죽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분명히 너를 통하여 미디안을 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죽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드온의 두려움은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상황이 그렇게 되니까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세요. 이전까지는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의 뜻을 대언했는데 기드온이 너무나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모자라고 두려워하니까 하나님이 직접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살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너는 안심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너는 안심하라 라는 말을 직역하면 너에게 샬롬이 있을 것이다. 두려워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샬롬 하신 겁니다. 평안해라, 두려워하지 마라, 안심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기드온은 그곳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제단을 여호와 샬롬이라고 불렀습니다. 자기에게 평안과 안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어느 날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큰 용사여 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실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갑자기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어떤 감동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내가 너무 작은 자로 생각되어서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요즘 주일마다 마태복음 설교를 듣고 있는데요. 지난주 설교에서도 담임 목사님 그런 말씀하셨지요. 예수님의 족보에 나온 사람들 그리 훌륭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많이 배운 사람들 아니었습니다. 제자라고 불리기에 어쩌면 부끄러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작은 사람, 부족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미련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큰 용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큰 용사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주의 복된 백성이 되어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을 만나 그를 부르시는 장면을 봅니다. 기드온은 스스로 생각하기에 너무나 작은 자였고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만나 주셔서 큰 용사로 불러주시며 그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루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주님께서 언젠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셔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보이실 그때에 나의 상황 때문에, 내가 스스로 생각하는 나의 작은 모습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주의 능력으로 넉넉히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거라 믿고 주의 뜻을 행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